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새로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근본적인 문제는 구약 예언서들이 세상 멸망을 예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해석했던 세상 멸망은 그들의 이기심과 그들의 오만입니다. 왜냐하면 구약 예언서는 유대민족의 멸망은 분명히 예언했어요. 다니엘서도 유대민족, 네 민족 끝에 대해서 예언하리라. 그래서 유대민족의 멸망을 예언했는데 유대민족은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그 당시에 하나님 믿는 민족은 유대민족뿐인데 유대민족이 멸망한다 그러면 자기들만 멸망하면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이방 민족은 다 하나님 안 믿는데 하나님 믿는 민족인 자기는 멸망하고 하나님 안 믿는 민족은 멸망하지 않는다. 세상은 멸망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근본 이유는 그 사람들은 이방 민족한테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을 생각도 못했어요. 상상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해석한 거는 세상이 자기들도 멸망하지만 자기들만 멸망하지 않는다 이거야. 물귀신 작전을 시작한 거예요. 모든 세상이 다 멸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멸망으로 만든 거예요. 그것도 맞죠. 뭐 하나님 믿는 백성은 유대민족밖에 없으니까 하나님 믿는 백성도 멸망하는데 하나님 안 믿는 백성이 안 멸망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묵시적 종말론이에요. 성경에는 유대민족의 멸망만 예언했고 예수님도 유대민족 멸망만 예언했어요. 그 돌 하나도 돌에 남지 않는다 예루살렘 멸망 예언이, 그때 예루살렘 멸망 예언이 <laughs> 멸망 예언이라면 더 울었어요, 울었어. 구약 예언서에는 예루살렘이 구원받는 걸로 나와요. 이 얘기는 내가 따로 딴 데서 하겠지만은 하여튼 그거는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제 유대인의 해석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유대인의 해석. 그들의 시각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죠. 구약에서도 이제 예를 다 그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남유다 멸망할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주위에 있는 나라도 다 멸망했어요. 앗수르와 바벨론에서 멸망할 때 북이스라엘 남유다만 멸망한 게 아니라 이집트까지 그게 주인 나라 다 깡그리 다 멸망했어요. 그러니 그런 경험이 있잖아요. 남유다 멸망뿐만 아니라 이제 이웃 나라들 다 멸망하는. 그러니까 같이 멸망한다고 이렇게 물귀신 작전 쓰는 이유가 있죠. 근데 문제는 그때는 주위에 있는 나라에 대한 멸망 예언도 같이 나왔단 말이에요. 북이스라엘 남유다 그 멸망 예언할 때 이집트 멸망 예언, 모압 암몬 멸망 예언 같이 선지자가 멸망한다는 예언을 했어요. 그러나 그러나 다니엘서라든가 거기서 이제 네 민족 끝에 대해서 예언하리라, 이제 포로에서 돌아가기 전에 하나님의 예언이 나오죠. 돌아갈 이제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올 때 내 민족 끝에서 예언하리라, 끝에 대해서 예언하리라. 유대 민족이 70일에 7, 8에 56, 566년 후에 멸망한다 이거야. 근데 그때 그 예언 때 주위에 있는 이방 민족에 대한 멸망 예언은 안 나옵니다. 멸망 예언은 안 나와요. 유대 민족 멸망만 얘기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다니엘한테 그 네 민족 끝에 대해서 예언해 주는데 네 나라에 대해서 네 짐승에 대해서 나오잖아요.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그 다음에 로마 제국이 들어올 때, 로마 제국이 들어올 초입에 멸망한다 이거야. 로마 제국이 들어오면서 멸망한다 이거야. 그래서 다니엘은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까지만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언해 준 거예요. 예언해 준 거예요. 왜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남유다를 다 멸망시켜야 돼요, 사실은. 근데 하나님이 멸망시키지 않은 이유는 하나죠. 메시아가 와서 이방 민족한테 복음이 전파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남유다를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 가나안 땅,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려보냈잖아요. 그 이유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는 게 뭐냐면 메시아가 와야 되니까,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이사야에서 예언했던 메시아가 와야 되니까 남유다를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메시아가 왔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멸망시켜야죠, 이제. 그때 이제 AD 70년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그 다음에 12사도들이 이제 복음이 전파돼가지고 이 로마 제국 모든 지역에 복음이 전파됐어요. 그리고 이제 그게 다 됐으니까, 이제 기독교가 다 이제 든든하게 자리를 잡았으니까 이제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는 거예요. 유대인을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이 멸망될 때가 바울 사도라든가 모든 대부분의 사도가 다 죽고 제자들이 거의 다 죽었을 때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멸망시켰어요. 멸망시켰단 말이에요. 다 이유가 있어요. 때가 있단 말이에요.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예수님은 세상 멸망에 대해서 별 얘기 안 했어요. 세상 멸망에 대해 거의 얘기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24장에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이 한 얘기 뭐 그걸 가지고 예루살렘 멸망 예언을 가지고 예언이랑 하늘 구름을 타고 오리라 뭐 그런 얘기를 가지고 세상 멸망 예언으로 잠깐 몰아가는 거야 이제. 왜냐면 조상들한테 배운 게 그거니까.
그걸 다 모아서 세상 멸망 예언이라고. 근데 그거 외에는 우리가 마태복음 보면 마태복음 24장 외에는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는데 다른 장에서는 어디서도 세상 멸망에 대해서 예언을 안 합니다. 세상이 멸망할 것이다. 세상이 완전히 다 망할 거다. 새 예루살렘 하늘에서 내려올 것이다. 그런 얘기 안 해요. 어디서도. 복음서에 보면. 요한복음에는 좀 비스무리한 게 나오더라고요. 요한복음 비스무리한 앞부분에 나오는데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강조를 안 해요. 세상 종말에 대해서 강조를 안 하고 세상 종말이 얼마나 대단한 사건입니까? 거기서 거듭거듭 얘기를 하고 거듭거듭 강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유일하게 예루살렘 멸망 예언을 했는데 그걸 가지고 사람들이 세상 종말 예언이라고 예수님도 세상 종말 예언을 했다고 그렇게 열심히 그걸 합니다. 그거 아니에요. 그냥 예루살렘 종말 예언이에요. 유대민족 멸망 예언이에요. 다니엘서 인용하면서 세상 멸망 예언이 아니란 말입니다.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유대민족을 멸망 심판하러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도 세상이 멸망한다, 이 세상이 쫄딱 망한다는 얘기 안 했습니다. 복음서를 우리가 찬찬히 읽어보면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별말 안 해요. 그냥 복음이 전파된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은 예수의 제자는 자꾸만 예수님한테 새 하늘과 새 땅, 이스라엘 나라가 임할 때가 이때입니까? 자꾸만 세상 멸망에 대해서 요구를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도행전에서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려고 그러는데 제자가 그러잖아요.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때가 이때입니까? 아직도 그걸 못 버리는 거야. 처음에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할 때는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인 줄 알고 이제 왕이 돼가지고 로마 제국을 다 물리치고 다윗과 같은 왕국을 세울 줄 알았는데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부활한 다음에 다시 이제 했는데 아직도 예수님이 이방 민족한테 복음을 전파하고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온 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려고 하는 때까지도 그걸 몰라요. 그리고는 예수님이 승천할 때 또 물어봐요. 이스라엘 나라 회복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뭐냐면 이제 하늘로부터 새 예루살렘, 세상이 종말을 얘기하는 거죠, 그게. 물론 다른 뜻일 수도 있지만은 그 사람들은 진짜 로마 제국을 물리치고 새 예루살렘 저기 다윗과 같은 왕국을 요구했는지도 모르죠. 하여튼 예수님이 사도행전의 1장에 승천하기 전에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때가 이때입니까? 죽음에서 부활하는 능력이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본 건지 아니 선지자로 본 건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때가 이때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을 요구하는 거예요. 다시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 새 하나님 나라를 요구하는 거예요. 하늘에서 초월적으로 내려오는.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뭡니까? 복음을 전해라 이거야. 내 성령이 임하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세상 땅까지로 복음을 전해라 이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게 하나님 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나라. 그래서 유대민족이랑 또 예수님을 다 쫓았던 제자들도 아직도 미련을 못 버리는 거야. 미련을 못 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바울도 바리새인이잖아요. 바울도 그걸 못 버려요, 미련을. 그래 하여튼 그렇게 세상 종말에 대한 미련을 못 버렸는데 예수님은 뭐 매달 며칠 날 세상 종말이 오니 기다려라, 준비하라. 그 얘기 안 한단 말이에요. 그 얘기 안 한단 말이에요. 복음이나 전하라 이거야. 복음이나 전하라 이거예요. 성령 내릴 때니까 성령 받으면 복음을 전해라 이거야. 그래서 종말에 대한 얘기를 별로 안 하는데 이 제자들은 종말을 기다려요. 그리고 이방인 아직도 그렇게 예수님이 승천하니고 성령이 역사해가지고 막 방언을 해도 유대인들만 다 성령 받았잖아요. 이 베드로나 제자들이 아직도 이방인한테 복음 전해야 되는 걸 몰라요. 자기들만 구원받은 줄 알아요, 유대인만. 그러다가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치고 환난을 당하니까 기독교인들이 퍼지고 또 베드로한테 천사를 보내서 고넬료 이방인한테 가서 설교를 하라. 그리고 또 바울을 또 세워서 안디옥에서 바울이랑 바나바를 세워서 이방인 땅에 선교사로 보내라 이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해가지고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게 시킨 거예요. 그 전까지 그렇게 방언을 성령이 내리고 방언을 해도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방인이 구원받는다고 생각을 안 했어요. 베드로 얘기를 보면 유대인만 구원받는 줄 알고 그때 예수님이 세상 땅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승천하기 전에 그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마음이 굳은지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안 따르고 지상명령을 순종할 생각도 없고 지상명령 생각도 없어요. 고넬료한테 가가지고 백부장 고넬료한테 복음을 전하고 설교를 한 다음에 그 이방인한테 성령 내린 거 보고 깜짝 놀랐지, 베드로가. 아, 이방인도 구원을 하는구나. 그때 깨달아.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얼마나 독선적이에요. 자기들만 구원받는 줄 알고 있었다. 자기들만 천국 가는 줄 알고 있단 말이에요. 자기들만 하나님 나라에 자기들만 들어가고 하늘에서 하나님 나라가 내려온 줄 알고 있다. 그렇게 구약 예언서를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종말론은 유대인적 입장에서 유대인들이 자기들만 구원받기 위해서 해석하는 게 바로 묵시적 종말론이에요. 그게 기독교로 전해지면서 기독교인도 구원받는다. 기독교인들도 묵시적 종말론의 대상이 된 거죠. 이제 하늘에서 내려오는 예루살렘에 기독교인들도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 기독교인을 이방인을 제외하려고 만들어낸 묵시적 종말론이 이제는 이방인들, 이방 기독교인한테도 이방 기독교인을 위한 종말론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근본적인 물음은 예수님도 그렇고 구약 예언서도 그렇고 세상 종말을 예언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세상 종말을 예언하지 않았는데 유대인들이 세상 종말을 만들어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묵시적 종말론이 구약 예언서적이지 않다. 성서적이지 않은 해석입니다. 성서적이지 않은 해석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성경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가지고 구약 예언서를 쭉 훑어봤습니다. 이게 정말 세상 종말을 예언하는 건가, 구약 예언서에서. 쭉 훑어보고 조사를 해보니까 나의 결론은 구약 예언서는 세상 종말을 예언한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구약 예언서를 딱 보니까 종말론적인 그 안경을 딱 벗고 보니까 구약 예언서 내용이 다 해석이 돼. 구약 예언서에 그 어려운 게 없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파되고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시고 이제 이 기독교인한테는 구약 예언서가 해석이 되는 거예요. 유대인한테는 해석이 안 돼. 그래서 구약 예언서가 어려운 게 아니구나. 예수님이 온 이후로는 다 해석이 되는구나. 그걸 깨달았습니다.